기습 V 라이브 열어보았습니다. <clears throat> 오랜만에 V앱 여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네, 지금 한번 열어봤는데 이제 작업하다가 작업이 끝나고 생각이 나서 V앱을 열었습니다. 네. 안녕하세요. 댓글로 지금 많이 들어와 주시고 계시네요. <clears throat> 이제 내일 모레죠. 내일 모레 드디어 밴쿠버로 뿅뿅, 네, 밴쿠버로 날아가는데, 또 어떤 또 예쁜 추억을 만들까, 어떤 노래들로 또 여러분들 함께 할까 이런 생각을 많이 했어요. 그리고 또 캐나다 가서 또 멋진 모습 보여드려야 되니까, 너무 쌩얼이지 않나요? 지금 <laughs> 너무 쌩얼인데? 얘랑 비교하면은 이렇게 얘기를 해야겠다. 네, 지금 <laughs> 너무 쌩얼이라 좀 멀리 보내야겠네요. 얘를. 네. 얘 좀 낫죠? 이게 또 조명이 약간 위에서 이렇게 내려오는 조명이라서 더 그런 것 같아요. 그래서 캐나다 밴쿠버 콘서트 정말 재밌을 것 같고, 또 뭔가 예쁜 곳에서 예쁜 추억 만든다고 생각하니까 또 들뜨기도 하고요. 도착하고 그리고 콘서트 잘 마치고, 그리고 저는 밴프라는 곳에 가기로 했습니다. 그래서 밴프가 제가 찾아봤는데 정말 예쁜 곳이라고 하네요. 그래서 갔을 때 또 어떨까 싶기도 하고, 사진도 많이 찍을 준비도 하고, 또 가면서 브이로그 또 찍을까 생각하고 있는데, 눈썹 어디 갔나? 눈썹 없애면 되지. 이렇게 <laughs> 너무 쌩얼인가요? 그래도 어쩔 수 없습니다. 그래서 밴프를 또 제가 좀 쳐봤는데 정말 예쁜 예쁜 곳이었던 것 같아요. 밴프 이렇게 보면 이미지가 막 순록도 있고 정말 예쁜 자연 경관이 쫙 펼쳐진 그런 곳으로 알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거 보세요. 네. 되게 자연과 함께하는 그런 공간인데 가서 또 힐링을 할 생각이고, 여러분들이랑 콘서트 하는 것 자체가 저한테는 힐링이라 또 뭐 다른 힐링이 필요하겠나 싶지만은 일단 밴프로 갔다 오는 걸로 얘기가 됐습니다. 그래서 일단 콘서트 준비 잘 해서 콘서트도 재미있게 잘 마치고 저희 일정은 그렇게 또 됐고요. 또 못 가신 분들을 위해서 저의 또 그런, 저때 여러분들 아마 보셨을 거예요. 브이로그를 할 생각이에요. 그래서 영상을 많이 많이 찍어서 이렇게 편집을 잘 해서 또 올릴 생각이니까요. 여러분들 또 못 오시는 분들은 또 못 오시는 대로 또 아쉬운 대로 영상을 또 보시면은 재밌을 것 같습니다. 네. 지금 오늘은 사실 저번에 녹음한 노래를 이제 좀 수정 녹음을 해봤는데 아직 그런 계획은 없고요. 그냥 일단 좋은 노래가 있으면 또 녹음도 해보고 <clears throat> 또 이제 수정도 하고 또 여러 가지 이제 작업을 하는데 어떤 노래가 좋을지 또 생각도 해봐야 되고 또 앞으로 있을 다음 달부터 또 준비를 해서 잘 준비를 해서 또 해야 되는 또 일들도 있기 때문에 우선은 캐나다 콘서트, 밴쿠버 콘서트에 좀 집중을 하고 있어요. 그래서 밴쿠버 콘서트, 밴쿠버는 전 처음 가보는데 너무 좋은 자연 환경들이 굉장히 좋은 곳으로 알고 있습니다. 그래서 재밌을 것 같아요. 네.
가서도 만약에 브이앱을 할 수 있다면은 제가 꼭 브이앱을 하도록 할게요. 네. 예전에 여러분들 기억하실지 모르겠는데 나이아가라 폭포에서 정말 재미있게 막 제가 찍었던, 보여드리려고 막 켜가지고 찍어드렸는데, 아마 해외에서는 이제 신호가 안 좋을 경우에는 좀 끊기는 경우도 있지만 그래도 여러분들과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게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우선 여러분들 같이 또 함께 또 밴쿠버 가시는 분들은 또 예쁜 추억 많이 만드시고, 또 카페 보니까 먼저 가신 분들도 계시더라고요. 먼저 가셔서 재미있게 또 먼저 놀고 있을 테니까 나중에 천천히 오세요 라는 글도 봤었었는데, 여러분들도 밴쿠버 꼭 가시게 되면은 예쁜 추억, 그리고 사진 많이 찍으시고 재미있는 그런 시간들 많이 보내셨으면 좋겠어요. 너무 민낯이라 오래 하진 않을게요. <laughs> 이건 녹음한다고 좀 약간 너무 정말 내추럴하게 이렇게 내추럴하게 왔답니다. 네. 아무튼 여러분들 건강 잘 챙기고, 요새 좀 습도가 높으니까 불쾌지수가 좀 많이 올라갈 것 같은데 건강관리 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그리고 에어컨 바람 너무 많이 쐬면 또 감기 걸리니까 또 감기도 조심하시길 바랄게요. 그러면 밴쿠버에서 만나요. 뿅!